네, 안녕하십니까, 러빈쿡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장로스타라는 신제품을 가지고 나왔어요. 기존보다 여기도 넓어지고요, 여기도 넓어졌어요. 자, 그러면 제품 한번 봐볼게요. 기존 컨트롤러와 같이 볼륨 스타일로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보면 볼륨으로 되는 부분이 있고, 저희가 이걸 펜션이나 이런 데서 쓰는 목적은 결론적으로 봤을 때 목조주택이 대체적으로 많습니다. 펜션 같은 데는요. 그래서 화재에 안전하기 위해서 이 숯이나 이런 게 아닌 전기 숯 카본 히터로 되는 고기 맛과 화재의 안전성을 갖고 있는 이런 제품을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. 이미 러빈쿡에서는 오리집이라든지 목조주택으로 된 식당들에서 많은 납품을 했던 이력을 갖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를 이렇게 올리면요, 램프가 이렇게 달궈져요. 지금 햇빛이 좀 많이 강하기 때문에 잘 보이진 않지만 나중에 제가 나오는 부분을 한번 촬영을 할 거예요. 자, 요렇게 이렇게 켜놓으면은 저희가 화재에 대해서도 이게 전기이기 때문에 또 안전하지만, 그리고 맛도 있고, 다음 부분은 100분 타이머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. 저희가 이거 켜놓고 잠을 잘 수도 있고 깜빡 잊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100분 타이머까지 내장이 돼 있어서 펜션이나 약간 이렇게 개인 전원주택에 사용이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예, 요 기계를 이제 끄고요. 기존 전기 로스타와 어떤 부분이 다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릴게요. 요건 이제 기존 불판입니다. 자, 이거 보시면은 면적이, 실제 면적, 구이 면적이 손 3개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. 하나, 둘, 셋, 요 정도밖에 안 나와요. 그리고 기계를 보면은 전체 면적, 기름이 빠지는 면적까지 포함해서 2배 정도가 약간 차이 나는데, 자, 이 면적으로 봤을 때 하나, 둘, 셋, 약 3배 정도가 차이 납니다. 그럼 저희가 어떤 불판을 사용할 수 있냐면요, 그만큼 커졌습니다. 굉장히 많이 커진 불판을 쓰고 있습니다. 자, 한번 여기 크기를 비교해 볼게요. 원 사이즈로 치면은 약 2배 정도고, 실구이 사이즈로 치면은 하나, 둘, 셋. 왜 그러면 이 망에 대한 부분은 실제 구워지는 게 아니니까요. 그래서 기존의 전기 로스타가 약 3인분에서 4인분을 소화를 했다고 하면은 얘는 6인분 이상을 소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열 분포도나 열 손실률 같은 게 좀 더 적게 돼 있어요. 왜 그러면은 기존에는 기름이 내려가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최적화지만, 이만큼 뚫려 있다는 거는 고기를 구울 수 있는 부분, 열 손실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더 많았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열을 최대한 보존하려고 여기다가 지금 각도를 불판 각도에 맞춰서 저희가 설계를 했습니다. 러빈쿡은 이 불판 설계에 대한 부분을, 아주 많은 불판을 제조하고 있고, 한국에서 거의 top class의 기술을 갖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열원에 대한 설계 노하우가 엄청 있는 곳입니다. 예. 그러면은 원래 이 불판은 장어를 위한 불판이고요. 장어와 일반 구이를 위한 불판이고요. 자, 이 불판은 기존의 사이즈는 비슷해요. 예, 비슷한데 기존의 삼겹살집에서 많이 사용하던 불판이에요. 그런 스타일의 불판입니다. 이제 거북이 불판이라고도 많이 불러요. 저희가 지금 요즘에 대패 전문 프랜차이즈를 가면은 이것과 비슷한 불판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이렇게 장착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떨어뜨려 놓으면은 기름바지 쪽, 예, 기름바지가 있어서 저희가 세척도 되게 편리하죠. 요게 요 앞에서 서랍 형태로 빠집니다. 예, 기름바지가 있어서 관리가 훨씬 더 편합니다. 자, 이렇게 됐을 때 열 보존을 다 막아 놓기 때문에, 열을 거의 다 막아 놓기 때문에 열 손실이 적고 많은 구이를 할 수 있다는 게 이 제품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